네, 김학의 전 법무차관이 지난 금요일 밤 해외로 나가려다 출국 금지되면서 검찰 재수사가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황교안 연루설이 연일 제기되면서 이로 인한 공방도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사회부 이혁근 기자와 이 뉴스 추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혁근 기자, 김학의 전 차관이 자충수를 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해외 출국 시도가 오히려 재수사에 빌미를 줬다고 봐도 될까요?
네, 어떤 이유로든 부적절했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네.
과거사 진상조사단이 소환을 통보를 한 게 지난 15일이었습니다.
네.
물론 조사단이 강제수사권이 없어서 데려올 방법이 없었지만 이때도 소환 불응에 대한 비판 여론이 많았습니다.
그때 동부지청에 소환하라고 그랬는데 안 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동부지검의 소환을 결국은 안 왔고요.
예.
그런데 그로부터 딱 일주일이 지난 그젯밤에 방콕으로 나가려고 했거든요.
네.
누리꾼들은 전직 법무차관이 야심한 시각을 틈타서 몸을 피하려 한 것 아니냐 이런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네.
본인과 가족은 해외에 도피하려는 의도가 없었다고 하지만 김 전 차관과 비슷한 외모의 사람을 앞세운 점에 대해서 의도가 수상하다 이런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예.
조사단 관계자도 김 전 차관이 영화 같은 장면을 연출을 했기 때문에 재수사를 하게 된다면 일정이 앞당겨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조사단이 뭐 저렇게 얘기를 했으면 이제 재수사가 가시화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사건이 좀 복잡해요. 김 전 차관에 대한 수사 쟁점 어떻게 정리를 해볼까요?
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요.
네, 먼저 원주 별장에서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걸 명확하게 밝혀야 합니다.
네.
지금 처벌할 수 있는 걸 보면요. 2007년 12월 22일 이후에 벌어진 특수강간 혐의에 대해서만 처벌할 수가 있습니다.
네.
불법 촬영이나 성매매 혐의는 공소시효가 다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언제, 누가, 어떻게 범행을 저질렀는지 명백하게 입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쟁점은?
또 하나의 쟁점을 보면요. 당시 두 차례에 걸친 검찰 수사에서 모두 무혐의 처분이 나왔는데 여기에 문제가 없었는지 따져봐야 합니다. 무혐의 이유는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여성들의 말을 믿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
여성이 당시 입은 옷을 잃어버렸다고 하니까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진다 이런 대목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끔찍한 일을 겪은 게 사실이라면 당시 입었던 옷을 버리거나 태우거나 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세 번째 쟁점은?
마지막으로 짚어보면 당시 수사기관의 외압을 행사한 의혹에 대해서도 밝혀야 합니다.
네.
방금 전 리포트에서 보신 것처럼 이 부분에서 바로 정치적 공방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학의 사건의 불꽃이 지금 여의도로 지금 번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자, 황교안, 곽상도, 이런 정치인들의 이름이 거론되는 이유가 뭡니까?
네, 두 정치인의 당시 직책을 보면 배경을 알 수 있습니다. 뒤쪽을 좀 함께 보시죠.
예.
얼마 전 자유한국당 당대표가 된 황교안 대표가 김학의 수사가 진행되던 시절 내내 법무부 장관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학의 전 차관의 직속 상관이었던 거거든요.
그렇네요.
여당 대표가 그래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법무장관 했던 분이 법무차관이 경질되는 과정과 그 내용을 잘 몰랐다고 하는 얘기를 하고 계신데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비슷한 맥락에서 곽상도 한국당 의원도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네.
곽상도 의원은 당시 민정수석이었거든요.
예.
박근혜 정부 민정수석. 그러니까 차관 인사 검증을 해야 하는 민정수석이 도대체 뭘 했느냐, 이런 책임론이 불거져 나오는 겁니다.
외압이 있었다면 이 두 정치인이 직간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했을 것 아니냐 이런 건데, 근데 당사자들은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네, 황교안 대표는 자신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에 대해서 이른바 황교안 죽이기다, 이렇게 거칠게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한 명의 이름을 애둘러서 언급을 하며 부인을 했습니다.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채동욱 전 총장인데요. 채 전 총장이 박근혜 정부와 갈등을 빚다 사퇴했는데 여기에 자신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건 불가능했다, 이런 반박입니다.
네.
곽상도 한국당 의원도 MBN 취재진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런저런 뭐 항간의 말들이 있어서 경찰에다가 혹시 무슨 조사받고 있는 거나 수사하고 있는 거나 이런 의혹들에 대해서 뭘 하고 있는 게 있느냐, 뭐가 있느냐, 우리가 이제 공식적으로 확인을 했죠. 확인하니까 경찰이 없다고 분명히 보고를 했어요. 인사검증 때는.
김학의 사건이 정식 수사로 넘어간다면 외압 의혹에 대해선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관련 인물에 대한 소환도 이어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네. 자, 우리나라 이 전직 법무차관이 긴급 출국금지 조치를 당하면서 사건 흐름이 아주 빨라지고 있습니다. 부실 수사 의혹으로 시작된 사안인 만큼 아무쪼록 이번에 공정하고 투명하게 수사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뉴스추적 이혁근 기자였습니다.